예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용 키우기 탱용과 해골용을 얻었습니다. 와, 진짜 해골용은 두 개 모으고 1도 안 나온 게 있어요. 한 개가 살짝 안 나왔는데 드디어 나와서 이렇게 진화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신용과 해골용은 사이 관계가 있습니다. 예. 하지만 탱용이 더 좋았어요. 탱용이 영웅 조각이 잘 나오더라고요. 45포인트. 아니 무슨 입에서 폭탄이 발사가. 아, 폭탄 아닌가? 어우, 등 간지러워. 무슨 알람 소리가 나. 제가 지금 스테이지 534를 깼는 건 아니고, 어디 보자. 7억이네. 그러면 여기 해골용이 좀 멋있지 않나요? 해골용의 뜬금 세계대전은 아니고 돌연변이 출연 드래곤의 신가자? 오, 최강의 칼날용. 하지만 나한테는 안 통하지. 나 신용을 만나야 된다고. 무슨 관계가 있으니까 신용을 만나야죠. 아, 행운용. 얘 보니까 살짝 청룡 같은데, 청룡? 약간 청룡 같은 느낌 들지 않아요? 오케이. 신용의 시요. 백룡이다. 우와, 야. 백룡 정도는 뭐, 얘도 뭐, 칼날용처럼 좋다는데, 행운용도 꽤 좋나? 오, 신용! 오, 얘. 폭주물약 써주고, 공성물약, 폭주물약. 둘이 최강의 조합이죠.
북조면 다 썼네. 에라이. 일단 제가 레어를 다 모아가고 있군요. 아, 유령용이 제일 얻고 싶네요. 이 정도면 변종 아니야? 변종? 아니, 흑룡이 엄청난 포스를 지니고 있는데 약해요. 120%예요, 얘. 공격력 120% 증가, 크리 150 증가, 크리 데미지 250, 350? 잠깐만. 아, 크리 데미지가 약하기는 아니네. 공격력 350 증가. 공격력은 칼날용보다 약한데 그래도 좋대요. 칼날용보다. 지금 다른 사람들이 초보 신전에서 백룡만 쓰고 있는 걸 살짝 알아봤거든요. 하지만 칼날용도 좋습니다. 예. 하지만 해군용은 뭐 꿈에서 복권번호를 알려준다. 예. 예. 아, 얘 못 이겨. 가끔씩 인간들의 꿈에 나타나 복권번호를 알려준다. 고대 문헌에 따르면 네이클로만 먹기 때문에 언제나 배가 고프다고 한다. 와, 진짜 이상하네. 얘가 백룡이라고? 해골용에 의해 흑화된 백룡. 무시무시한 암흑 브레스는 모든 걸 무로 돌린다. 암흑사원으로 찾아간 도전자들은 아무도 돌아오지 못했다. 와, 무시무시하네. 하지만 레어라는 것. 근데 탱용보다 해골용이 좋아요. 왜냐면 5% 확률로 즉사한다고 해요. 왜 즉사하네? 오, 즉사. 해골 표시 뜬 거 봤죠? 바로 즉사할 수 있네. 그렇다면 아이템 타사. 자, 무려 아이템에서 빨간 문야 37개 보유하고 있군요. 모험에 들어가서 무시무시한 암흑사원.
잠깐만. 좋았어, 20개. 무시무시한 암흑선. 난 탱용이다. 꼬마, 작은 고추가 맵네. 작은 고추가 맵다. 오, 이번엔 큰 고추구만. 얘 엄청 약한데. 왜 이렇게 피가 안 깎이는겨? 됐다. 아, 여기서 마법 사용을 한번 사용할까? 자, 지금 몇 개 남았지?
누군데? 누구세요? 누구세요?
나는 탱용이다. 아, 어허.
뭐 때문에 가시는데요? 아저씨 뭐 때문에 가시는데요?
아직 제가
가시는데요?
3천만이 아니라 3100만이 좀 좋을 것 같네요. 여기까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뿅!